요즘 관광지마다 불친절 얘기 많잖아. 근데 동해 묵호에서는 정반대 일이 있었어. 시각장애인 유튜버가 안내견이랑 혼자 여행을 갔는데 길을 헤매자 주민이 직접 식당까지 데려다줬대. 친절히 길 안내해준 시민은 식당 오픈 시간이 남은 걸 확인하곤 근처에서 쉴 곳도 안내해줬어. 식당 직원은 넉넉한 자리 안내하고 음식 위치 알려주고 심지어 비벼주기까지 했어. 식당 오픈 시간에 바쁜 거 다 알잖아. 그런데 여기 사장님은 계속 잘 드시는지 지켜보다가 아마 뜨거운 음식이라 더 신경이 쓰였을 듯해. 수저 위치까지 직접 알려주고 음식을 섞어 먹어야 하는데 그냥 먹으니 호다닥 달려오신 거야. 카페에서는 안내견에 물을 챙겨주고 택시 기사도 편견 없이 태워줬지. 그분은 말했어. 두려움으로 시작했는데 힐링으로 끝났다. 꼭 다시 오고 싶다고. 작은 친절이 모여 큰 감동이 되는 순간, 강원도 동해시 묵호에서 벌어진 진짜 따뜻한 이야기야.